어때?
네, 너무 좋은데?
어때?
되지. 그, 아, 떨려. 오랜만이죠? 緊張、緊張した. 유우시 하잉.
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.
안녕, 오랜만이지?
응,
<laughs> 오랜만에 영통하니까 서로 해주고 싶은 말 하나씩 해보자. 누나, 누나 먼저 할게.
해주고 싶은 말. 응.
안아줘, 뜨겁게. 유우시는?
에? 시간은 너무 빨라.
고마워. 누나, 이번 달이 유우시 좋아한 지 이 주년이란 말이야?
응.
유우시와 누나의 Baby Blue 비디오를 만들었는데 보고 예쁘게 봐줘.
어. 오케이, 오케이.
ゴールまでに持ってく。
こんにちは。私は日本の東京から来たユウシと言います。
기억나니 네 미소에 비친 별보다 반짝인 눈부시던 낮이
난 여전히 네가 없는 매일이 밤만 같아. 계속 늘 꿈꾸니
안녕하세요.
숨었던 그림자가 너를 가려
어.
여기서 난 네가 떠난 곳에 파도처럼 다시 날
어때?
네, 너무 좋은데?
어때?
맞지? 우리 추억 진짜
이렇게, 응.
다 아니야?
응?
이렇게 많이 만났었구나.
응, 많이 만났었어. 그래서
이렇게, 고마워.
고마워.
야!
괜찮았어?
어.
유우시 어땠어?
말투, 어.
표정?
웃, 웃기도 했어. 아니, 유우시 아예 못 봤어?
아 진짜? 어, 나
아, 진짜?
야, 나 손상해, 손상.
<laughs> 아니, 나는, 어, 좋아, 영상 멋지다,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, 솔직히. 어, 우리 되게 많이 만났었구나, 이렇게 해서 놀랬어. 그래, 첫 영통에서 웃었음. 피식.
기억에 남을까?
이렇게 웃었어.
한번 같이 해볼까요?
아씨, 너무 짧아.
리뷰 들어갈게요.
야, 많이. <laughs> 지나간 과거의 장애인.
응. 아, 귀여워.
응. 가까이 왔어.
어.
약간 살짝 감동 먹은 것 같잖아?
응.
이때? 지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는 더 영상이 많고 길어서 그런 것 같아.
응.
어때? 먼저 대답했잖아, 뭐라고? 그래서 아, 좋은데.
좋은데? 우리 이렇게 많이 만났었구나.
택이 반짝반짝반짝 거리네.
근데 약간 영통 나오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.
야, 나는
저 진짜 못했어요. 감동적이어가지고.
영통은 얘가 있는데.
<laughs> 영통은 제가 했는데 눈물이 다른 데서 나오네.
<laughs>
근데 진짜 유우시 F다. 나한테는 T였는데. <laughs> 아니 제가 여- 다섯 번 보여줄 때는 하나도 안 울었잖아요.
아니, 그 영상이 슬프진 않고. 그냥 유우시
그냥 유우시가. 아, 내가 그럼 빨리 편집해서 F 참가자들 많이 모집해볼게.
아, 너무 슬퍼요, 진짜로. 아, 이거 이렇게 할때.
아, 진짜 웃기다.
천개의 색깔을 붙인 그 들고 We break this down. 무적의 crayon 천재적한 네 맘을 흠 빛나자 빛나자 부드럽게 투명한 빛으로 무지개 Got a feeling, yeah, yeah. 징계는 필요 없어. 네가 날 말아 말아. Yeah, yeah. 물감 쏟고 뿌려보자. 춤추는 서로 We take this down, oh. 어설픈 drawing 깃든 그 사이 그림자 맞춰 yeah. 난더 달릴 거야 It's our time. 세상으로 안아줘 뜨겁게. 시간은 너무 빨라. 새처럼 번져온 너의 컬러
우리 세계로
Shine the light 날 순간. Shine the light 이제 영어로. Shine the light 우린 달보다 많이 올라. 내 맘대로
까만 밤이 아름답게 물들고 기적은 우리 가까이 있잖아.
안아줘 뜨겁게. 시간은 너무 빨라. 새처럼 번져온 너의 컬러 우리 세계로.
자, 오늘의 정말 마지막 곡 고양이 릴스를 들려드릴게요.
고양이 릴스, Let's go.
대체 어디서 이런 걸 찾는지 보는 곳마다 고양이가 하나같이 귀여웠다. 오. 네가 선물한 짧은 순간 이어진 너와 나 괜히 또 심심할 때 가끔 뜬금없이 내가 보내주는 네가 보내주는 고양이
엄청난 내 컬렉션에 네 반응이 참 궁금해. 누군가의 눈엔 조금은 한심해 보일 수도 있지만 always do my best. 올라가는 입꼬리를 상상하는 네가 그려져. 그런 너를 생각하면 나 역시 because of you.
너무 큰 의미를 두진 않을게.
생각보다는 쉽지는 않겠지만 같이 웃을 수 있음 걸로 좋아. 있으면 돼, 에이, 그거면 돼 난.
감사합니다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다 함께 인사드려볼까요?
감사합니다. 네.
자, 진짜 앞으로 가서 인사드려볼까요? 아, 오늘 재밌었다.
응.
시원해졌다.
그러니까 지금 근데 딱 날씨랑 뭔가 딱 분위기 좋지 않아요?
그러니까.
그죠? 맞아요.
칠한 바이브.
어. 네, 그럼 이제 진짜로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
엔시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고마워요.
감사해요.
바이바이. 조심히 집 가시고.
고마워요.
집 가시고. 고마워요. 진짜 고마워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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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히 가시오.
고마워요.
안녕.
뒤에도
어, 안녕.
다들 조심히 집에 들어가세요.
안녕. 고마워. 오른쪽도 고마워.
컬러 많이 사랑해주세요.
고마워.
집에 맞아요,
뭐요?
오,
맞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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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고마워요, 진짜로.
너무 고마워.
고마워요, 진짜.
근데 최애곡이 지- 진짜 약간 다 다르겠다.
맞아.
취향.
맞아, 맞아. 다 뭔가 다른 장르니까.
맞아요. 장르가 달라서.
음.
이제 컬러 활동 저희 오늘 이렇게 시즈니 사랑이랑 에너지 받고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파이팅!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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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주무세요.
조심히 들어가요.
조심히 주무세요. 잘 자요.
잘 자요.
아이쪽도 있구나.
안녕.
와우. 또 봐요. 고마워요.
바이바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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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조심히 가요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조심히 들어가요.